안녕하세요, 투데이입니다. 그간 격조했습니다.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정말 다사다난했습니다. 다들 겪으셨겠지만 이 코로나에 요새는 경기 침체에 물가 상승에 정말 정신 하나도 없는 시기였습니다. 그래서 이 채널에 신경을 거의 못 쓰고 살았네요. 그러다 보니 이렇게 손 놓고 있을 바에는 차라리 이 라이브를 하면서 소통을 시도해보고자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. 그래서 이번 주말에 시도해보고자 합니다. 이번 주 일요일, 그러니까 10월 23일 밤 9시 이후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. 주제는 사주가 어려운 이유, 그러니까 이제 오랫동안 사주 공부를 하신 분들도 막상 사주풀이 할 때 이렇게 말이 잘 안 나오고 시작이 잘 안 되거든요. 예, 그런 부분에서 제가 한번 맥락을 짚어드리고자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소통, 예, 혹시라도 구독자분들이나 구독자가 아니시더라도 참여를 해주신다면 간단한 Q&A라든가 혹시 사주를 알려주시면은 사주 보는 법수를 간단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부탁드립니다. 이상 투데이 사주였습니다.